네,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김 변호사입니다. 최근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점점 늘고 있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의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조사 의무가 있기 때문에 회사나 사업장 자체적으로 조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각종 부서를 갖추고 있는 대규모 사업장의 경우와는 달리 소규모 사업장의 경우에는 사용자가 임의로 특정 근로자를 지정해서 조사 업무를 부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와 같은 경우 조사 경험이 많지 않은 근로자는 조사 업무가 갑자기 부여되었을 때 매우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조사자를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조사원이 되었다면 신고 내용을 확인한 후에 신고인의 정확한 의사를 확인해야 합니다. 신고인과의 면담을 통해서 분리조치만을 원하는지, 행위자에 대한 사과만을 원하는지, 행위자에 대한 징계 등의 조치까지 원하는지를 확인하도록 합니다. 만약 신고인이 분리조치만을 원하는 경우 조사자는 신고인이나 행위자에 대한 조사를 할 필요는 없고, 신고인의 요청사항만을 청취한 후에 이를 사용자에게 전달하면 될 것이기 때문에 신고인과 면담 시에 굳이 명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신고인이 행위자의 사과 또는 합의 등 행위자와의 해결만을 원하는 경우 조사자는 약식조사만을 하면 되기 때문에 신고인에 대한 신고 내용을 청취하면 되고 행위자에 대한 조사는 필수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만 조사자는 신고인과 행위자의 합의 의사를 확인하기 위해서 양측을 만날 필요가 있는데, 이와 같이 합의를 조율하는 과정에서는 양측의 발언을 전달하는 것은 매우 주의해야 하고, 양측에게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것은 정식 조사가 필요한 경우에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위자가 만약 신고 사실 자체를 전면 부인하는 경우 등 합의가 어렵다면 정식 조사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고, 다만 정식 조사 진행 전에 정식 조사를 원하는지에 관해서 신고인의 의사를 다시 한번 명확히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신고인의 의사를 단순히 구두로만 확인하고 넘어가기보다는 보고서 등 기록으로 남겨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고인이 행위자에 대한 징계 등의 조치까지 원하는 경우 조사자는 정식 조사 절차를 진행하면 됩니다. 신고 사실의 정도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최근에는 대부분 행위자에 대한 징계 조치까지 원하는 경우가 많은 추세입니다.
정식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관계의 파악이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신고인과 행위자, 상황에 따라서는 제3자인 참고인까지 각각의 진술을 구체적으로 청취해야 하고 추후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절차적인 측면도 유의해야 합니다. 절차적인 측면은 조사 당시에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는 조사 과정의 공정성, 적정성을 담보하고자 하는 것이고 또한 추후 조사 결과에 대해서 진술인들이 다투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분쟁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조사 순서는 신고인에 대한 조사를 먼저 진행한 후 행위자 또는 참고인에 대한 조사를 진행합니다. 신고인의 조사 이후의 조사 순서는 참고인 등 제3자에 대한 조사, 그리고 행위자에 대한 조사를 마지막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지만 행위자에 대한 조사를 먼저 진행한 후 제3자에 대한 조사를 진행해도 무방합니다. 진술 내용은 진술 그대로 기록해야 하고 진술 청취와 동시에 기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기 때문에 질문을 하는 조사자와 진술 내용을 기록하는 조사자 2인이 조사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다만 사업장 여건상 2인 조사가 불가능해서 1인이 조사를 진행할 경우 청취와 동시에 기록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녹음을 진행하는 것이 좋고, 녹음하는 경우에는 조사 시작 전에 피조사자에게 녹음을 진행할 것임을 미리 고지하도록 합니다. 원활한 조사 진행을 위해서 조사자는 사전에 대략적인 신고 내용을 파악한 후에 질문사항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고, 질문사항은 기본적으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육하 원칙에 따른 질문사항을 준비하되 직장 내에서의 지위, 관계, 우위 등을 이용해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행위라는 직장 내 괴롭힘의 요건을 고려하면서 질문사항을 준비하면 됩니다. 또한 조사자는 진술인으로 하여금 구체적인 사실을 말하도록 해야 하며 단순히 괴롭힘을 당했다, 상사가 반복적으로 괴롭혔다 등의 결론만을 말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진술을 청취한 이후에는 진술을 기록한 내용을 진술인에게 보여준 후 진술인 자신이 자신이 진술한 내용대로 그대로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하게 한 후에 서명을 받습니다.
진술을 기록한 내용이 여러 장의 경우에는 간인까지 진행하면 좋고, 간인은 여러 페이지가 하나의 문서를 구성하고 일부 페이지를 새로 작성해서 넣는 등 진술 이후에 부가적인 변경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담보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간인 시 앞 뒷장에 동시에 날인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조사 서류를 스캔본으로 보관할 때는 간인 역시 확인될 수 있도록 양면 스캔본으로 보관합니다. 간혹 간인을 서명으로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나 이보다는 도장이나 지장으로 하는 것이 간인으로서 보다 정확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신고인이나 피신고인들이 조사 과정을 새로 문제 삼아서 2차 가해라고 하면서 새로 민원을 제기하는 경우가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고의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보면 대부분 2차 가해에 이를 정도의 행위가 있었다기보다는 조사 진행의 미숙함 등으로 인해서 오해가 발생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몇 가지 팁이 갑작스럽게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맡으신 담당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